자, 이번에 말씀드릴 부분은 자, 지크릿에 조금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게 되죠. 자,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죠. 여기에 있는 이제 지크릿 파워 지표. 자, 세력 파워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빨간색 부분은 세력들이 어, 좀 강하게 붙으면서 상승에 대한 파워가 강해지는 걸 의미합니다. 자, 밑에 있는 요 파란색은 어, 하락 쪽의 강도가 강해지는 것이죠. 자, 주식의 흐름을 보게 되면 주식은 어, 결과적으로는 세력 간의 수급 간의 경쟁입니다. 예, 사겠다는 세력이 많아지게 되면 상승을 하게 되죠. 자, 보시면 이 구간 같은 경우에 세력들의 상승을 압력이 강해지면서 상승하는 양상, 예, 보실 수가 있죠. 자, 해당되는 부분에서 또 하락 강도가 강해지게 되면 언젠간 꺾입니다. 자, 세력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이 차트에 영향을 줄 때 지속적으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즉 단발성으로 하루 오르고 하루 내려는 이런 양상이 아니에요. 예, 일정 기간을 두고 매집 국면이 있게 되고 일정 국면을 두고 차익을 실현하는 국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흔히 아, 이 안에서의 내부적인 움직임을 봐야 하는데, 그 내부적인 움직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어, 여러 측면이 있겠지만 가격의 흐름과 수급의 측면, 이런 안에 굉장히 정밀한 어, 계산을 해야, 해야 되는 상황들이죠. 여기서 보시게 되면 최근에 있었던 부분에서 상승 압력을 받게 되죠. 즉 상승이 강화되는 국면을 보여주다가 파워가 꺾이는 이 시점에서는 일정 부분 세력들이 청산 국면이 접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어디서 나오게 되나요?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최근에 삼월 달에 위닉스의 경우에는 세력이 플러스로 돌아서는 양상, 예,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됐나요? 자, 올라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폭발하는 양상을 보이게 되죠. 자, 보통 시세가 분출되는 양상까지는 매집 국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매집 국면, 어, 보통 분들이 보시면 이 매집 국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눈에 보이지 않아요. 음, 하지만 이러한 파워 지표를 보게 되면 어, 매집 국면이 이런 데서 일어나는 부분이 이제 여실히 드러나게 되죠. 자, 매집 국면 한 차례 있었죠. 자, 여기선 다시 매집이 청산되는 국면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매집 국면 다시 한번 있었죠. 예, 어떻게 되나요? 예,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보시는 이 파워 지표는 결국 이런 매집과 또한 청산에 대한 부분들을 보여줌으로 해서 어, 이 주식이 추가적으로 올라갈 지금 단계에 있는 것인가, 아니면 지금 차익 실현을 통해서 조정을 받을 구간에 있는 것인가를 예, 제대로 보여주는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파워 지표는 뭐 단독으로 쓰셔도 좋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지표 여러 가지 있죠. 특히 이 지표는 어, 알에스아이나 아니면 볼린저 밴드, 뭐 스토캐, 아, stochastic 뭐 이런 oscillator 지표와 같이 연동하면 어, 굉장히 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활용 측면에서 자주 말씀드릴 거고요. 아, 다시 말씀드리면 이 상방에 있는 것은 예, 세력의 파워 지표다. 즉 세력에 숨어 있는 흐름을 보여준다 아, 이 부분만 하나만 가지고 시도, 아, 가지고 계셔도 주식 투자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뒤이어서 이 뒤에는 아, 세력, 아, 추세 아, 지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